오늘 새로 판매하는 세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보시면 꽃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사이즈는 비슷한 크기입니다. 꽃이 보시면 이렇게 이 꽃의 이름은 프라이데이, 숟가락 총각님 변종입니다. 프라이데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숟가락 총각님 변종인 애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 아이는 에스케이디 뷰티라는 제라늄이고요. 변종 가부는 스키드로우님입니다. 이렇게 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식으로 제가 크기를 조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크기는 다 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만. 그래서 네 세트밖에 준비를 못했습니다. 어느 정도 저는 이제 큰 사이즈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에스케이디 뷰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요 아이. 요 아이는 핑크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깨순입니다. 요 아이는 모네 핑크 샤벳이라는 제라늄이고요. 모네 정원님의 변종입니다. 이렇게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크기가 비슷한 아이들 네 개를 골랐어요. 요게 가장 작은 사이즈네요. 이렇게. 그리고 다섯 번째 봄날엔입니다. 봄날에는 따뜻한 봄날인 변종이에요. 요거는 그렇게 크게 자라는 아이는 아닙니다. 그래서 안에 보시면 이렇게 빡빡하지만 키가 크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소담하게 크는 아이라서 가정에서 키우기 좋은 크기입니다. 세트 구성의 가격은 아무래도 제가 여유 있는 아이들 위주로 저렴하게 책정을 하고 있고, 제가 많이 갖고 있지 않은 아이들은 세트 구성으로 가격이 오 종보다는 조금 높죠. 오늘은 이렇게 다섯 종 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원입니다. 두 번째 세트는 러시아 세트입니다. 러시아 세트 사 종으로 오만 원입니다. 택배비 오천 원에 추가해 주세요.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다 이렇게 좋은 크기입니다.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이렇게 요거는 요거 중간 둥치로 삽목을 해서 요 적심 자국이 하나 있네요. 그렇지만 수형이 좋아서 요것도 같이 포함을 했습니다. 바로 삽목을 양쪽에 두 개 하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것도 사이즈가 괜찮죠? 음, 다 비슷한 크기입니다. 두 번째는 요 아이, 소복한 요 아이 라푼젤입니다. 요 아이도 안에 보시면 이렇게 다른 것도 볼게요. 크기는 다 비슷합니다. 같은 시기에 삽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라푼젤입니다. 라푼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로얄 브라이드입니다. 로얄 브라이드도 안에 이제 사이즈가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꽃잎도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빳빳하게 있죠. 다른 것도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로얄 브라이드입니다. 로얄 브라이드는 마침 예쁘게 핀 꽃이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얀색 순백 장미형처럼 겹이 굉장히 많고 이렇게 꽃볼도 큽니다. 이게 이제 로얄 브라이드예요. 러시무어 에이본입니다. 러시무어 에이본 목대도 많이 자랐죠? 이렇게 사이즈가 다 비슷합니다. 이것도 러시무어 에이본입니다. 이렇게 러시아 사 종입니다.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라푼젤, 로얄 브라이드, 러시무어 에이본 이렇게 사 종으로 오만 원입니다. 개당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네요. 이렇게 러시아 세트는 지금 다섯 세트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팬시 세트입니다. 이 아이들도 제 스토어에 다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제 개별로 이제 또 궁금하시면 스토어를 검색해 주세요. 요거는 진주. 팬시는 이렇게 잎에 삼색깔이 있는 아이들을 팬시라고 해요. 팬시 제라늄. 아무래도 꽃보다는 잎이 좀 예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은 혹겹이 많아요. 요거는 진주입니다. 팬시 제라늄 진주. 이렇게 키가 요 정도 되네요. 진주입니다. 두 번째는 페이지 보이입니다. 요 아이들은 다 팬시 제라늄입니다. 페이지 보이. 이렇게 보면 크기가 비슷합니다. 이렇게 빡빡하게 안에 보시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안드레아스 로즈버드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예쁜 장미형이긴 한데 또 꽃이 피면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안드레아스 로즈버드는 제 스토어에서 만 이천 원씩 판매가 되고 있고, 페이지 보이는 만 원이고 진주는 만 오천 원씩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 세트 준비를 했고요. 세 세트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택배비는 또 따로 오천 원 추가해주세요. 다른 세트와 함께 구매하시면 택배비는 한 번만 오천 원 주시면 됩니다. 오늘 세트 상품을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한국 제라늄 프라이데이 애쉬 에스케이디 뷰티 모네핑크 샤벳 봄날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오 종에 사만 오천 원. 두 번째 러시아 제라늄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러시모어 에이본 로얄 브라이드 라푼젤 세트 사 종 세트로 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팬시 제라늄 세트 페이지 보이 안드레아스 로즈버드 진주 삼만 원입니다. 세트당 각자 택배비는 오천 원입니다. 만약에 여러 세트를 구매하시면 오천 원에 합배송을 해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토분에 있는 이 아이는 모네 핑크 샤벳입니다. 모네 핑크 샤벳 이렇게 깨순이입니다. 이런 식으로 예쁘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영상에서 판매했던 오 종도 지금 네 세트 정도 가능합니다. 한국 제라늄 오 종 네 세트 삼만 오천 원이고요. 택배비 포함을 하면 사만 원입니다. 네 세트 가능하니까 그때 못 구매하신 분들은 또 주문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